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두쌤입니다. 9월 모의고사에서 제일 어려웠다는 28번 문제의 해설을 좀 해달라 요청이 있어서 선생님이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완벽하게 분석을 했다고 생각하고 풀기에 앞서서 약간은 자랑을 좀 드리고 싶은 점이요. 선생님이 직접 모의고사들을 많이 출제를 합니다. 또 대치동의 어떤 대형 학원들의 문제를 많이 제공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얼마 전에 선생님이 출제했던 문제가 바로 이 부분에 대한 컨셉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학생들 강의를 할 때 당연히 이 부분이랄지 배각 공식 같은 것들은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된다. 왜? 계산의 효율성도 효율성이고요. 실제로 이런 디테일들을 건들기 시작하면 안 해보면 절대 시험장에서는 못 풉니다. 됐어요? 이 부분 적중했다 이런 얘기 드릴게요. 두 번째는 어떤 얘기 해주고 싶냐? 계산의 과정상에서 이러한 꼴들이 계산의 과정에서 그 답에 이르를 수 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문자를 많이 세팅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 문자로 나타내서 다시 식을 편집해 봐야 된다랄지, 또는 이항 등을 통해서 그 식의 구조가 통째로 어떤 답안에 들어있다랄지 라는 어떤 구조화된 식 속에서 답이 나오는 유형에 대비를 해야겠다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이 28번 문제가 선생님이 이제 풀어갈 건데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28번 문제의 모든 컨셉은 이미 기출에서 너희들한테 수없이 강조한 것들이라는 거야. 되겠니? 한번 그러한 것들이 맞은지 아니면 완전 새로운 문제인지 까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이 문제와 매우 유사한 문제를 이미 출제를 해봤고, 당연히 그 출제를 해봤으니 이와 유사한 문제를 풀어낸 데 익숙하겠죠. 과연 그러면 그 체험기억들이 뭔지, 그게 실제로 기출에 있었는지, 선생님은 그런 부분이 나올 때마다 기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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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험기억, 체험기억, 체험기억 해가면서 이 문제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썰이 길었습니다. 문제 많이들 고민했을 거고요. 선생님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너희들이 이 식을 봤을 때 이 gx 파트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됩니다. 자, 선생님 말 맞죠? 3차 함수고요. 얘는 이렇게 편집이 되어 있다. 자, 3차 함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3차 함수면 기본적으로 이 덩어리 함수 전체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고 모두 미분 가능합니다. 그쵸? 자, 그런데 이 gx의 이 지점에 이 gx라고 하는 부분에 뭐가 되면, 그렇죠.
탄젠트의 점근값, 즉 2분의 1파이, 뭐 2분의 3파이 이런 애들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그렇죠. 당연히 탄젠트가 터져버리게 되죠. 그렇죠. 조건에 어긋나기 때문에 자 시작합니다. GX가 자, 선생님 이렇게 적어도 될까요? 갇혀있다. 어디에? 그렇죠. GX가 자, 이 조건 체크했죠. X가 무한대로 갈 때 2분의 3파이로 수렴하는 무슨 말일까? 그렇지. 선생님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2분의 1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5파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이 gx라는 함수의 결과값 자체는 얘는 여기에 막혀 있다가 어쨌든 무한대로 갈 때 x입니다. 막혀 있다가 어쨌든 무한대로 갈 때 무조건 2분의 3파이라는 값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이쪽에서 만약에 때릴 수가 있어. 만약에 여러 대를 때려 또는 여러 대를 뭐 때려 gx가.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그 gx를 탄젠트에다 담그기 때문에 탄젠트 터져버립니다. 그렇죠? 실수 전체집합에서 연속 미분 가능 조건에 어긋난다는 얘기야. 3차 함수인데. 그렇죠? 말이 안 되죠. 자, 그래서 gx가 갇혀있다. 그렇구나. 이거를 먼저 깨달아야 되고요. 맞습니까? 오케이. 자, 두 번째. 함수를 fx는 gx 마이너스 탄젠트 gx라고 줬어. 맞죠? 지금 문제 보세요. f에다가 뭐 넣습니까? 0. 0과 파이가 이 문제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에서 우리 뭐부터 해야 돼? 그렇죠. 0부터 대입합니다. 해볼게요. F0은 G0 빼기 탄젠트 G0입니다. F0 값이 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G0은 탄젠트 G0이 되는데요. 이거 여러분 체험기억 발동 안 발동? 발동. 어떻게 해석해? 탄젠트 x는 x. 이것을 만족하는 근을 G0으로 해석. 자, 선생님 오바했습니까? 아니면 체험기억이야? 체험기억이죠. 맞습니까? 아, 선생님 그럼 y는 탄젠트 x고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Y는 x라는 걸 그어서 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럴 때마다마다를 G0 또는 뭐 여기가 될 수도 있어. G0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까? 아, 그래요. 그렇지. 자, 이 부분을 해석한다는 것과 G0은 탄젠트 0이다. 이거 두 가지 조건을 얻었습니다. 뭐에서? 0 대입해서. 이제 뭐 해야 돼? 파이 대입해야 돼. 이 문제를 지배하는 게 0과 파이니까. 자, 파이 대입합니다. 어떻게 돼? F파이는 G파이 마이너스 탄젠트 G파이가 돼. 괜찮아요? 괜찮죠? 자, 그런데 이 부분 볼래? 탄젠트 G파이라고 했는데 탄젠트는 코분의 쌉니다. 사인 값이 G파이일 때 얼마야? 0입니다. 그죠? 그러면 얘 뭐가 되는 거야? 0. 어? F파이랑 G파이랑 같네? 체크? 괜찮아요? 아, F파이랑 G파이랑 같네. 여기까지 체크해 놓습니다. 그리고 나번 조건에 방금 썼던 sin G파이가 0이기 때문에 F파이랑 G파이랑 같은, 즉 이 꼴은 정수 곱하기 파이 꼴이구나 라고까지 메모해 두시면 지금 현재 이 조건과 이 조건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 헤아려 봤다. 당연히 이 조건도 지금 헤아려 본 상태입니다. 자, double prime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마인드 탑재는 2계도 함수까지 갈 수 있는데 2계도 함수 가려면 그렇지, 1계도 함수부터 가야겠죠. 바로 미분합니다. F'x는 g'x 빼기 시컨트 제곱 gx의 g'x라고 써줍니다. 자, 미분 잘했죠. 그리고 나서 역시나 똑같아. 지금 이 문제를 지배하는 건 0과 파이입니다. 자, 그러면 아, 선생님 0부터 넣으라고? 그렇지. 0부터 넣는다고. F'0은 G'0에다가 빼기 시컨트 제곱 G0 곱하기 G'0입니다. 맞죠? 잠깐만 여기서. 그런데 우리가 도함수의 활용 죽어라고 풀다 보면 어떤 체험 기억이 있지? 그렇지. 뭐 빼기 꼴이든 더하기 꼴이든 뭐 해라? 묶어라. 맞습니까? 자, 선생님이 자꾸 체험 기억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묶어요.
괜찮지? 자, 묶었어. 묶고 나서 분석 들어간다. 자, 제곱항 있네. 뭐야 얘? 그렇지. 얘들아, 코사인 제곱 자체가 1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얘는 뭐야? 무조건 1보다 크거나 같아. 즉, 여기서 이만큼은 뭐를 대변해주고 있는 거야? 무조건 0보다 작거나 같아. 괜찮아? 아, 그러네. 선생님, 그러면은 이게 f'(x인 거니까 이쪽이 만약에 이거면, 그러니까 이쪽이 증가하면 얘는 감소. 얘가 감소하면 얘는 증가가 될 수 있는 개연성이 있고요. 얘의 부호의 변화가 되는 크리티컬한 지점에서 이 음수의 영향을 받겠네요 라고까지 인식하는 게 첫 번째. 자, 지금 우리가 어디까지 왔는지 볼게요. 선생님이 이거를 3등급 상단부터 다 이해가 가게 지금 가르치려고 그래. 알겠지? 시간이 길어져도 나는 이걸 3등급 상단부터 우리 학생들이 다 맞았으면 좋겠어. 실제로 24점 오른 학생도 있습니다. 뭐 대비? 6월 모의고사 대비. 자, 다시 gx가 갇혀있는 함수다라고 했고요. 주요 포인트 0과 파이라는 지점을 넣었고요. 이계도 함수까지 나왔으니 미분은 당연하고요. 다시 지배하는 값 0과 파이를 넣는 중에 찾은 단서입니다. 됐죠? 그리고 정말 한 달 전에 낸 부분에 대한 컨셉. 자, 여기 부분을 보고 뭐라고 쓰셔야 돼? 그렇죠. 1탄세 1코코. 자, 이 부분 보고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gx라는 식으로 바꿔 놓을 수 있는 게 매력 포인트입니다. 지금 수능에서 제일 어렵다는 문제 풀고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이거 맞으면 무조건 의대 갑니다. 대한민국 의대는 이거 맞으면 가. 그지? 얘를 여기까지 생각해 놓을 수 있어야 된다. 그런데요. 잘 볼까요? 우리 탄젠트 gx꼴을 어딘가에서 봤어. 어디서 봤어? 여기서 봤어. 어? 선생님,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g, 자, 여기 보자. 자, 이 꼴이 갖춰져 있는데 선생님 방금 0을 넣는 플레이 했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여기가 f'0은 지금 위 꼴로 적는다면 g'0 곱하기 1마 시컨트 제곱 g0인 건데 이거 어디서 봤냐 이거야. 이거 어디서 봤냐 이거야. 이게 뭔데? 그렇지. 얘가 마이너스 G0이네. 이거에 자, 정확히 적을게. G0이라는 거에 제곱에 마이너스네. 여기 단서 있네. 맞아요? 그러면 아, 선생님, 이만큼을요 마이너스 G0의 제곱이라고 쓰시면, 정리하시면 아, F prime 빵이라는 건 마이너스에 G prime 0 곱하기 G0의 제곱인데 어디선가 보던 더러운 꼴이란 말이야. 뭐가 선생님 그렇게 더럽습니까? 여기지. 포인트 여기죠. 그렇죠. 계산의 과정상에서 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 문자를 편성해서 너희들이 문제의 곤욕을 치를 때 이 부분 때문에 주어진 정보들을 킵을 해야 되는 거고, 선생님이 중간중간 풀이 과정상에서 주요 정보를 컴퓨터용 수능 사인펜으로 동그라미 쳐놓은 이유가 있는 거야. 아, 그러네. 선생님, 그러면 결국엔 우리가 원하는 값은요, 마이너스 f prime 0을 구하는 것이고, 지금 0을 넣으려고 미분하다가 발견한 사실 하나는 뭐냐면, 우리는 g함수에 상관없이 f 3차 함수 찾아서 미분 때리고 거기다 0 쑤셔놓고 마이너스 박으면 되는 거네. 그럼 이 문제 푸는 거네. 자, 선생님 말에 착오 있습니까? 없다고. 맞아요? 0을 넣을 때 이 모습을 발견한다고. 맞아요? 자, 그 다음 또 뭐 넣어봐야 돼? 자, 여기에 이어서 갑니다. 파이를 넣어봐야 돼. 자, 어떻게 돼? F prime 파이는 G prime 파이에다가 자, 1마 시컨트 제곱 G 파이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사인이 1이면 자, 아니, 자, 파이 들어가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인 값이 0으로 된다고 했죠. 그죠? 아, 맞아. 그러면 코사인 값 무조건 얼마야? 1. 맞아요? 역수니까 얼마? 1. 이거 얼마가 돼? 0. 어머, 선생님, G prime 파이는 0이네요. 자, 주어진 정보들이 답을 향하고 있습니다. F prime 파이가 0인데 너희들 문제 죽어라고 봤지. F double prime 파이도 0이야. 그런데 얘는 3차 함수야. 얘들아, 무슨 말 하고 싶어 하는 거야? 그렇지. 지금 이 문제에서 될 수 있는 3차 함수는 이렇게 되던가 이렇게 되던가 에서 여기 자리가 파이인 거고 이 변곡점 자리가 파이인 거면서 접선도 0인 거. 아, 선생님 이거 아니면 이 모습인데요. 자, 보자. 아까 뭐라고 했냐면 선생님, 그렇지. 너희들이 도함수에 활용해서 죽어라고 하던지 생각해보자. 얘들아 봐라. 얘가 음수야. 그러면 이쪽이 음수면, 즉 g라는 함수가 감소하면 f라는 함수는 증가해. 그러니까 얘는 증가나 감소만 하는데 g라는 함수가 감소하면 f라는 건 증가해. 잠깐만요. 얘들아, 아까 gx는 갇혀있는 함수인데 갇혀있는 함수에서 감소한다고? 아, 그러면 상황이 어떤 상황? 이런 느낌으로 감소하는 거예요. 즉, g가 감소한다는 건 f는 증가한다는 거고 그 이벤트는 어디서 일어난다? 그 이벤트는 어디서 일어나? 2분의 3파이부터 2분의 5파이 사이에 gx가 존재하고 있는 거야. 똑같은 말이야. 맞아요? 반대로 gx라는 게 증가하고 있으면 f라는 건 감소하고요. 그 이벤트는 g가 증가하면서 2분의 3파이로 가줘야 되는 점근이기 때문에 아, 2분의 1부터 g가 어디까지? 2분의 3까지 포지셔닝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상황이니 이 상황이니. 그죠? 이거를 따지는 거다. 야, 그러면은 얘들아, 그러니까 눈치 좋은 애들은 여기로 가는 거야. 이건 풀이의 감각이긴 한데 사실은 3차 함수 최고차항 선생님 안 줬을 때 뭐부터 하랬어? 음수. 코사인 사인에서 최고차항 안 줬을 때 뭐라고 하겠어? 뭐부터 해야겠어? 음수. 뭐일 때? 4점짜리 킬러에 가까운 문제일 때. 무슨 기억? 체험기억. 오늘 체험기억 본물 터진다잉? 그지? 이 내가 최고요. 자, 갑니다. 결국 이 장면이냐 이 장면이냐 어떤 시나리오를 연출하냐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야. 설명의 관점이기 때문에 이 모습 이 모습 둘 다 한번 해보려고 그래. 자, 주어진 데이터들로 이 모습 두 개를 연출시켜 볼게. 한번 봐라. 봐봐. 자, 그러면 얘들 한번 생각해보자. 지금 어쨌든 간에 자, gx 함수에 대해 생각을 해볼 거야. Gx 함수에 대해 생각해 볼 건데 얘들아, 탄젠트 그래프 한번 봐봐. 그렇지. 자, 여기가 g0일 수도 있고 여기가 g0일 수도 있어. 맞지? 만약에 2분의 1 파이부터 2분의 3 파이 사이에서 만난 지점이 g0이라고 한다면 아, 그러니까 선생님, 자, 여기 2분의 3파이, 여기 2분의 1파이, 2분의 3파이로 쭉 가는데, 그죠? 그지? 자, 여기가 x가 0인 지점이면은, 자, 얘들아, 자, 지금 봐봐. 지금 봐봐. 어딘가에서는 분명히 만났죠. 만났지, 그치? 그런데 이 G0은 누구보다 커? 누구보다 커? 파이보다는 커. 무슨 말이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지 못하고 그래프가 이런 느낌인가 봐. 즉 G0일 때 파이보다 큰 어떤 값을 찍고 가. 얘들아, 그런데 우리 GX에서 뭐를 대입해야 돼? 파이를 대입해야 돼. 그러니까 자, 이미 0일 때 파이 위로 갔는데 파이를 대입했을 때 정수 파이가 나와야 돼. 정수 파이 꼴이 나와야 돼. 무슨 말이야? 아, 선생님, 파이하고 2분의 3파이 사이에 정수 있냐? 없지. 꺼져네. 반대로 GX 그래프를 그리는데 잘 봐라. 여기 2분의 5파이야. 자, 여기 2분의 1파이야. 그 다음에 여기를 x가 0이라고 할게. 그때 잘 봐라. 자, 2분의 3파이부터 2분의 5파이까지 해서 G0이 이렇게 잡혀 있다면 얘는 뭐보다는 커? 그렇지. 정수값 2파이보다는 크죠. 아, 선생님, 얘와, 아니, 2분의 3. 얘와 얘 사이에서 여기, 즉 2파이보다 큰 지점에서 만나게 되고요. G가 지금 2분의 3파이부터 2분의 5파이까지면 어떤 이벤트가 일어나고 있다고? G가 감소하는 이벤트가 일어나고 있다고. 어디를 찍으며? 2파이보다 높은 곳을 찍으며 이 G는 감소하고 있다고. 그래서 2분의 3을 향해 간다고. 그러면 우리 이제 뭐 넣을 거야? 우리 이제 뭐 넣을 거야? 그렇지, 파이를 넣을 거라고. 파이를 넣었을 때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정수를 찍어야 돼. 정수 파이를 찍어야 돼. 어디? 그렇지. 여기가 파이, 삐, 2파이. 할렐루야. 메라바, 살라말라이쿰. 나무관세음보살. 파이 넣었을 때 2파이 뜨게 하는 GX가 맞다 이거고, 상황은 이 상황 아니죠? 이 상황이라는 얘기야. 즉 F라는 함수는 증가하고 있는 이런 단순 3차 함수였던 거예요. 할렐루야, 끝난 거예요.
됐냐? 아, 선생님. 그러면요. 자, 가자. F라는 함수의 식 세팅 자체는 너무 쉬운데요? 그렇지. Fx라는 건 어떻게 돼? 자, 최고차항 계수 모르고요. x-파이에 무조건 세제곱이고 플러스 뭐 어떤 거 그렇지. 몰론게. 맞아요? 높이 몰론게. 그런데 잘 봐. 파이를 넣었을 때 g가 2파이 나와야죠. 아까 우리 조건 중에, 자, 조건 챙기기. 아까 우리 조건 중에 뭐 있어? 그렇지. F파이랑 G파이가 같아. 맞아요? 그게 지금 정수파인데 얼마로 갔냐? G파이가 얼마냐? 2파이야. 그럼 F파이도 얼마야? 2파이야. 파이 넣어봐. C가 얼마야? 2파이야. 됐습니까? A만 찾으면 끝나. 할렐루야. A 어떻게 찾아? 안수 조건 뭔데? 0일 때 0 지난다. 집어넣어. F0은 0인데요. 선생님 여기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파이의 세제곱 곱하기 A 플러스 2파이 이렇게 나오겠네. 자, 이항시켜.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거해. 2파이는 파이 세제곱 A이기 때문에 꺼지고 제곱. 그러면 A는 파이분의 2가 되네. 끝났습니다. 됐죠? A가 얼마다? 파이분의 2다. 끝났습니다. 얘 미분해서 0 넣고 마이너스 붙여라. 시작 6 파이 x 마이너스 파이의 제곱. 됐네요? 0 집어넣어. 그러면 파이 0 집어넣어. 여기서 3, 6이고요. 제곱. 맞아. 여기 파이 제곱이지, 그치? 0 집어넣어. 꺼져, 꺼져. 6이고요. 마이너스 붙여. 답 마이너스 6. 끝. 됐습니까? 자, 완벽합니다. 너희들한테 선생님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우리가 겪었던 체험기억 얘기해주고 끝낼게요. 선생님은 적중시켰다라고 자부합니다. 자, 못 들어가는 지점이 있어요. GX가 갇혀 있었다고. 게임을 지배하는 게 0과 파이를 쑤셔 넣는 거라고. 0 넣은 거, 파이 넣은 거. 이계도 함수까지 있으니까 미분해서 0하고 파이 쑤셔 넣는다고. 너희들 중에 만약에 이계도 함수 여기 지금 오늘 준 이계도 함수 이 부분은 뭐에 대한 설명이야? 그렇지. 직접 이계도 함수를 구해라가 아니라 사실 3차 함수의 변곡을 준 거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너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더블 prime에 대해서 의구심이 있다면 방금 미분한 식에서 한 번 더 하십시오. 그러면 아마 어떤 결과 줄 거냐면 결국엔 F double prime이나 지금 우리가 여기서 얻었던 모든 정보들의 총체가 그냥 똑같은 어떤 결과물들을 줄 거야. 반드시 한번 해보십시오. 어쨌든 double prime으로 가기 위한 prime의 과정, 그리고 또 뭐 넣는다? 0 넣는다. 그리고 또 뭐 넣는다? 파이 넣는다. 자, 선생님은 똑같이 풀었습니다. 0 넣고 파이 넣는다. 0 넣고 파이 넣는다. 맞아요? 자, 체험 기억들 속에 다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0을 넣는 과정상에서 우리가 수도 없이 연습했던 도함수의 꼴을 만났고요. 이때 당연히 음량에 대한 컨셉 갖춰 나가는 거고요. 그때 음량에 대한 컨셉이 이 두 가지 시나리오로 나오게 되는 거고요. 당연히 2분의 3파트에서 점근해야 되니까 위쪽에서는 감소, 아래쪽에서는 증가하는 그래프를 만족시켜야 되는 건데, 지금 이 상황에서 반드시 G파이라는 값이 정수 곱하기 파이꼴로 찍혀야 되기 때문에 파이부터 2분의 3파이는 존재할 수 없고 2분의 3파이부터 2분의 5파이까지는 2파이로 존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요. 됐죠? 그리고 너희들한테 강조했던 사항들, 계산의 과정상에서 이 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지적한 부분, 그렇죠. 어떤 거? 1탄세 1코코 적용. 맞습니까? 체험기억 투성이에 한 가지 빼먹었네. 어떤 거? 이 부분 체험기억이 아니야. 얘들아, 자이스토리에만 3번 나와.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문제는 궁극적으로 GX를 구하는 문제가 아니고 F를 구하는 문제였어. 맞지? 그 F를 구하는 구조상에서 GX가 거들먹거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완벽한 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선생님이 해줬던 것들, 뭐 1탄세 1코코, 그 다음에 여기 구간 구간에서 식에 대한 정보에서 얻는 것들, 그 다음 시나리오 분석 완벽하게 챙기십시오. 감사합니다.